한 소년이 강아지 가게 앞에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강아지를 얼마에 파는지 물었습니다. 강아지 주인은 백 달러 정도면 살 수 있을 거란다 하고 소년에게 자상하게 말했습니다. 그는 주머니를 뒤져봤지만 강아지를 사기에는 한참 부족한 금액이었습니다. 강아지를 무척 좋아했던 소년은 그냥 가게에서 구경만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한 강아지가 소년에게 뛰어왔는데 그 강아지는 다리가 불편한지 계속 쩔뚝거리면서 소년 앞에서 온 힘을 다해 꼬리를 흔들었습니다. 소년은 가게 주인에게 저 강아지 사고 싶어요 라며 다시 말했습니다. 가게 주인이 소년에게 미안한데 이 강아지는 돈을 받고 팔 수가 없단다. 그렇지만 정 데리고 가고 싶으면은 그냥 데리고 가거라 하고 말했습니다. 소년은 가게 주인을 보며 다시 말했습니다. 저는 이 강아지를 공짜로 가지고 싶지 않아요. 조금 아플 뿐이지 다른 강아지랑 같은 가치잖아요. 지금은 돈이 좀 적지만 매달 조금씩 갚아드릴게요. 그리고 소년은 주인에게 자신의 바지 한쪽을 걷어 올려 보였습니다. 놀랍게도 소년도 다리에 불편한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. 저도 이 강아지처럼 장애 때문에 다른 친구처럼 뛰지 못해요. 저 강아지도 저처럼 자기를 알아주는 이가 필요할 거예요. 가게 주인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는 강아지를 그의 품에 안겨줬습니다. 나를 이해해주는 존재가 곁에 있는 것만큼 세상에는 행복한 일이 없을 것입니다. 서로가 어떤 아픔을 가졌더라도 비난하지 않고 아픈 곳을 채워주고 위로해준다면 그것만이 그 어떤 역경도 두렵지 않을 따뜻한 행복을 가져다주는 진정한 동행입니다. 같이 걸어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그것처럼 우리의 삶에 따뜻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.